손절이 많으면 보통 실력 없다고 생각하기 쉽잖아. 근데 어떤 사람은 손절이 정말 많은데도 계좌는 멀쩡하게 살아있어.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. 고수는 손절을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손절을 작게 쓰는 사람이다. 실제로 그 사람 매매 기록을 봤는데 승률이 엄청 높지도 않았어. 그런데도 계좌가 살아있는 이유는 포지션 관리 방식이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야. 우리는 보통 여기서 갈 것 같다 싶으면 처음부터 크게 들어가잖아. 근데 그 사람은 처음부터 크게 안 들어가. 일단 아주 작게 들어가서 시장 반응부터 확인해. 흐름이 안 맞으면 바로 잘라. 미련 없이. 반대로 자기 쪽으로 움직이면 그때 조금씩 포지션을 늘려. 그래서 손절은 잦아도 한번 손절할 때 계좌에 주는 데미지는 거의 없어. 반대로 초보들은 손절이 적은 경우가 많아. 실력이 좋아서가 아니라 손절을 안 하기 때문이야. 버티다가 한번 크게 맞고 그 한 방에 계좌가 무너지는 거야. 그 사람이 또 이런 말도 했어. 포지션은 실력의 결과가 아니라 계좌를 지키기 위한 장치다. 그래서 고수들은 수익을 먼저 생각하지 않아. 얼마를 틀려도 괜찮은지부터 정해. 오늘 이 얘기에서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. 손절이 많다는 건 문제가 아니다. 문제는 한 번에 손절이 계좌를 흔드는 거다. 도움됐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구독이랑 알림 설정해두면 다음에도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얘기 가져올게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.